안녕. <laughs> 누가 봐도 자고 일어난 사람이죠? 머리 어떡해? 일본 갔다 와서 이거 계속 쓰게 되더라고요. <laughs> 이거 좋더라고. 이거 다들 왜 이런 거 꽂고 메이크업 하는지 알 것 같아. <laughs> 오늘은 제가 최근에 잘 하고 다녔던 summer makeup을 해볼 거예요. 사실 그냥 나가야 돼가지고 준비를 해볼 건데 평소와 되게 비슷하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laughs> 요즘에 여름이어가지고 좀 hot girl summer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주고 있어요. 좀 따뜻한 핑크 느낌에 빠져가지고 요즘에 그렇게 잘 하고 다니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금 선크림까지는 다 바르고 왔고, 요즘에 제가 메이크업 할 때 무조건 무조건 사용하는 세팅 스프레이. 너무 더우니까 메이크업이 막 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잘 썼어요. 이게 큰 거? 큰 거 하나를 다 비워가지고 다시 시킨 건데 이렇게 <laughs> 작은 게 왔네요. 베이스를 하고 또 뿌리고 파우더를 하고 또 뿌리고 이러면은 메이크업이 철벽이 된답니다. 브러쉬에다가 조금 묻혀서 이거 났어. 요즘에 왜 이렇게 다크가, 이거 너무 쭈글쭈글한 거 아니야? <laughs> 요즘 왜 이렇게 다크가 심한지 모르겠어. 많이 피곤한가 봐요. <laughs> 헤라 불쿠 25호. 한 달쯤 있으면 27호 <laughs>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타가지고 갑자기 밖에 잠깐만 있어도 이렇게 타버려가지고. 아, 저는 여름이 너무 싫어요. <laughs> 여러분은 여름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여름이 너무너무 싫어요. 그러니까 여름이라는 계절이 싫다기보다는 여름 분위기는 좋아요. 여름 분위기는 좋은데 이렇게 막 덥고 습하고 막 벌레 많고 이런 게 진짜 너무 싫어가지고, 특히 한국에는 너무 습하잖아요. 그래서 여름이 너무너무 싫어지더라고. 여름 룩북을 안 그래도 지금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는 중인데 빨리 빨리 찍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더워. 너무 더워졌어 갑자기. 너무 가까운가? 일단 여름에는 엄청 얇게 베이스를 해야 돼요. 진짜 얇게 소량만 엄청 두들기면서 베이스를 얇게 밀착시켜줘야 돼. 안 그러면은 다 녹아내려 버리거든요. 이렇게 얇게 한 겹 해주고 아까 말했듯이 그리고 쉐딩부터 할 건데 요즘에 다시 주디돌 잘 쓰고 있어요.
살짝만 해주겠다. 한번 깔아주고 이렇게 눈두덩이 베이스로 깔아줘.
이쪽이 훨씬 더 잘 보이죠? Good. 그리고 눈썹을 그려볼게요. 원래 그리던 대로. 이게 에코스메 가니까 랭킹템이더라고요. 이게 세잔느 super slim eyebrow인데 진짜 초, 초 미니. 요걸로 진짜 살짝 비어있는 곳을 한 올 한 올 채워줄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이게 단독으로 쓰면 좀 어두워서 좀 눈썹 빡 그리고 싶을 때는 단독으로 쓰는데 데일리로는 살짝 뭔가 좀 모가 안 나는 곳에 이렇게 살짝씩 채워주면은 제일 큰 단점은 끝에 브러쉬가 없다는 거. 그거 빼고는 진짜 좋아요. 립부터 합니다. 저 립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기 때문에 립 메이크업을 해놓고 아이 메이크업을 하면은 훨씬 더 좀 밸런스가 잘 맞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조금 더 메이크업이 조화로워지더라고요. 아, 이거 쿨 스파이스. 요즘에 최애템. 이렇게 한 겹 얇게 베이스로 깔아주기 좋고 여기 위에다가 그냥 글로스만 얹어줘도 예쁜 컬러? 요즘에 최애 립스틱인 Thanks It's MAC을 이렇게 깔아줘요.
웜한 nudy한 핑크톤으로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을 다 맞춰요. cheek부터 할 거예요. cheek 베이스를 깔아줄 건데 블러셔, 크림 블러셔를 요즘에 잘 쓰고 있어요. 크림 블러셔를 쓰고 위에 파우더 블러셔를 쓰면 지속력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캔메이크 21번인데 이 캔메이크 크림 cheek 진짜 좋더라고요. 이렇게 한 겹 얇게 깔아줄게요. 이게 베이스도 안 뭉치고 제가 크림 cheek를 사실 꽤 많이 써봤어요. 근데 실패를 진짜 <laughs> 많이 했어가지고 뭐 베이스 까짐이 있거나 뭔가 그냥 컬러가 마음에 안 들거나 너무 glowy하거나 너무 matte하거나 이래가지고 크림 cheek를 잘 쓰고 싶은데 계속 막 마음에 쏙 드는 아이템을 못 찾다가 그리고 이거 되게 저렴한 걸로 알아요. 가격도 되게 괜찮고 이렇게 살짝 코끝까지 이렇게 해놓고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요즘 아이 메이크업은 다 이걸로 끝내고 있습니다. 이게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쉬어 멀티 팔레트 크림 브라운. 최근에 네일 했는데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사슴 네일 했어요. 귀엽죠? 아무튼 아크릴 네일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뭐를 못 열어요. 그래서 이렇게 맨날 난리 부르스를 치면서 열어서 좀 많이 <laughs> 팔레트에 많이 찍힌 <laughs> 자국이 많아요. 좀 crazy해졌죠? 이 크림 cheek가 저한테는 지금은 많이 타가지고 너무 뽀용해요. 그래서 발색이 안 돼서 아까 캔메이크 걸 쓴 거고 이것도 괜찮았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컬러는 요거랑 요거랑 그리고 요 컬러도 예쁘고 요 컬러도 예뻐요. 요거 빼고는 다 쓰는 것 같아요. 요게 진짜 예쁘거든요. 이게 살짝 taupe 컬러 느낌의 좀 gray brown taupe 느낌인데 shimmer 살짝 들어간 느낌. blending도 너무 잘 되고 확실히 그 좀 젤리스러운 느낌이 있거든요. 좀 촉촉하게 발리는 느낌? under에도.
저는 이렇게 넓게 좀 여기까지 이렇게 관자놀이까지 아이섀도우를 빼주는 거를 좋아해요. 요즘에 내 눈이 여기까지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조그마한 총알 브러쉬로 이 브라운 컬러, 헉, 티셔츠랑 똑같아. <laughs> 이 앞트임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시원하게 트임을 해주고 이걸로 뒤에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해주고 이렇게 그냥 되게 그냥 러프하게 해도 돼요, 지금. 아, 요즘에 너무 더운데 너무 바빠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여름에는 좀 안 바쁘고 싶은데 사실 배부른 소리인데 일이 있음에 감사한데 갑자기 꼭 이렇게 여름에 바쁘더라고요. 여름에 바쁘고 막 많이 돌아다녀야 되고 이러면은 진짜 너무 <laughs> 힘들어. 되게 체력이 안 좋은 거를 느끼고 있어요, 요즘에. 나이가 이제 어리지가 않잖아요. <laughs> 이렇게 딱 좀 스모키하게 해주고 이제 조그만한 완전 디테일 똑같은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앞트임을 해줍니다. 이렇게 앞트임까지 시원하게 해주고 펜슬 라이너로 캔메이크 크리미 터치 펜슬 라이너로 이 라인을 살짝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전 점막을 꼭 이렇게 <laughs> 눈을 이렇게 뒤집어 까야지 그릴 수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올게요. 와, 해가 이렇게 완전히 <laughs> 갑자기 져버릴 일이야? 눈 앞머리. 이제 이게 날마다 다른데 점막을 살짝 채우는 날도 있고 그냥 안 채우는 날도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살짝 뭔가 채워야 될 것 같은. Yes. 이런 느낌. 아까 썼던 총알 브러쉬에다가 묻혀서 뒤에 이렇게 살짝 이번 여름에는 좀 휴가를 가고 촌캉스를 가고 싶거든요. <laughs> 저는 한국에서 학생 시절을 보내지 않았어서 그렇게 막 사람들이 MT나 워크샵이나 막 촌캉스 친구들끼리 간 썰을 풀면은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최근에 유재석님 유튜브에서 촌캉스 간 영상을 봤는데 너무 힐링인 거예요. 너무 귀여웠어. 그걸 너무 잘 봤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너무 촌캉스가 가고 싶어져가지고 친구들을 꼬시고 있는데 아무도 시간이 안 돼. 제가 아는 사람들은 모두 다 프리랜서들이어가지고 시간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요. 뭔가 촌캉스 가기 좋은 <laughs> 곳 아시는 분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어디부터 찾아봐야 되는 거지? 촌캉스? 그리고 또 하나의 찐템. 요즘에 진짜 더러워. 요즘에 진짜 잘 쓰는 2/4의 범핑크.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요. 여름 블러셔는 진짜 이걸로 끝나는, 이거밖에 필요가 없어. 이게 가격대가 좀 있는데 그만큼 너무 예쁘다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코까지 폐 그을린 것 같이. 제가 블러셔 좀 미쳐버려가지고 요즘에 blush blindness라 그러죠? 좀 내가 얼마나 블러셔를 많이 하고 다니는지 잘 모르겠는? 조금 과하죠? 근데 전 너무 좋아요. 살짝 너무 too much다 싶으면은 쿠션으로 이렇게. I love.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전 너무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살짝 턱에도 블러셔를 미친 듯이 발라줬으면 여기다가 또 하이라이터가 빠질 수가 없죠? 하이라이터까지 Care Bears, 이렇게 태그랑 케어베어랑 <laughs> 콜라보한 하이라이터거든요? 근데 너무 귀엽죠? 이거를 브러쉬에다가 이렇게 싹 앞볼에만.
너무 예쁘지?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 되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샀는데 이거 너무 예뻐. 오! 이렇게 광이 나는 거죠. 코는 저는 꼭 이렇게 양 옆에만 해요. 저는 앞에 뿅 코 하이라이터를 잘 안 해요. 왜냐면 코가 벌써 높기 때문에 <laughs> 더 높아 보이고 싶진 않아서. 그리고 엄청 저렴해. 이거 추천. 이거 컬러도 되게 여러 가지인데 이 컬러가 제일 예뻐 보였어요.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이 포인트에서 한 번 더 스프레이를 해줄 거예요. 이제 기다려줘. 기다리는 동안에 립을 마무리를 해줄 건데 아까 Thanks It's Mac을 발랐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액팅 내추럴을 조금 여기에다가 이걸로 할게요. So What? 페리페라의 So What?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조금 shimmer가 들어간 핑크? 심지어 냄새도 딸기 우유 냄새야. 저는 필수로. Yes. I love it. 또 뭐가 있었지? 다 한 건가? 아, 파우더를 해줘야지. 제가 요즘 잘 쓰는 세잔느 파우더. 제가 원래 loose powder를 진짜 좋아하는데 세잔느 loose powder가 진짜 엄청 피부 결이 엄청 예뻐 보이게 해주는 느낌? 이걸로 그냥 얼굴 전체를 세팅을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서 저의 daily hot girl summer 메이크업 완성했고요. 손톱이랑 이렇게 세트로 이러고 있으니까 나 되게 사슴 같다.
자, 이제 대충 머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나가야 돼가지고 빨리 하고 <laughs> 인사를 하러 올게요. 제가 머리는 그냥 대충 묶고 왔고요. 제가 요즘에 그냥 머리가 너무 귀찮고 너무 거슬려가지고 그냥 묶고 다니는 편이고 이렇게 그냥 심플하고 시원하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안녕.